오사 빨리 와, 바지 주게.
아니, 나 진짜 거의 옥상 직전이었는데.
바지? 무슨 바지 봐봐.
요거 얻었어.
어, 좋은 건데?
야, 너 빨리 와라. 제가 탐낸다.
어?
이거 무섭게 따라오네. 아! 야, 미친놈 아니야!
왜?
아, 진짜!
나 줘.
저놈이 죽일라잖아! 빨리 오라고!
나 주라고.
오, 승서야. <laughs> 응?
어, 여기 계단, 우와!
어,
뭐야? 누구야?
승서야, 나까지 죽었잖니.
계단이 없는데? 아, 쟤 때문에 계단 딱 없어, 진짜.
빨리 와.
여기서 터졌나 본데?
자, 아, 나 진짜 짜증나게, 씨.
블럭 싸서 와.
그 쌓고 있잖아!
근데 참고로 여기 엔더 포탈 들어가면 드래곤 있다.
응. 아, 무섭네.
어, 가자! 근데 엔더 드래곤 어떻게 공격하는지 알아?
응.
나중에 그냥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 검으로? 안 되나?
야, 뭐, 어, 때려준다! 어, 제발 죽어!
어.
어, 어, 우리 절반, 절반 깎였어.
저쪽 와라. 어, 어.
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!
가자.
아, 이마 앞에서 황금 사과 먹, 어, 죽였어.
죽이지 말라고. 죽인가?
어, 죽인 거야. 어, 대박.
어? 오! 오!
어. 요 밑에 요건 뭐야?
먹었어. 가자.
길이 열렸다. 이거 뭐냐, 이거?
오!
뭐야, 이거?
이게 뭐야?
됐어.
성격 급한 나는 건너 뛰어버린다.
자, 녹화 끝. 바이.
거기 문 못 열었어.
맞아.
죽여, 죽여.
준비됐어?
거기 열 수가 없어. 어?
너무 점프에 힘이 없었어.
어이없네.
뭐지? 여기를 그냥 먼저 올 걸 그랬나 보다.
그리고 여기를 먼저 왔어야 됐네.
뭔가 마무리가 마무리 같지 않은 느낌.